오늘은 세자 성경 오늘은
언제 이게 요 레위기 구, 아,
네.
구, 육, 자입니다.
아니, 육 장입니다.
시작할까요?
시작할까요? Let's go go go.
Let's go go go!
여호와
육 장.
맞는데. 응, 해.
응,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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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응.
아빠가 잘못 봤다.
어, 언제 맞아?
맞다, 맞다. 맞아, 언제 맞아.
언제 하세요? 시작. 여호.
맞아, 어제 맞아.
아니야, 시작해줄래, 그러면? 엄마가 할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누구든지 여호와께 지, 신실하지 못하여 범죄하되 곧 이웃이 맡긴 물건이나 경작물을 속이거나 도둑질하거나 <laughs> 착취하고도 사실을 부인하거나 남을 잃은 물건을 주고도 그 사실을 부인하여 거짓 맹세하는 등 사람이 그의 모든 일 중에 하나라도 행하여 범죄하면 이는 죄하여 죄를 범하였고 죄가 있는 자는 그 훔친 것이나 착취한 것이나 맡은 것이나 물, 잃은 물건을 준 것이나 그 거짓
언제 뭔 말이야, 얼굴이다. 아빠가 시작은 어디야? 이제 여기까지 있는 거야. 그만!
그만, 그만 됐어.
그만. 자, 이제 언제.
언제?
그,
그건 맹세한 모든 물건을 돌려 보내 물건을 오부 이을 더하여 돌려 돌려보낼 것이니 그 죄가 드러나 날에 그 임지악에 줄 것이요. 물
그는 또 그 속죄건을 여호와
여호와께 가져가리니 곧 내가 진정한 가치대로
아, 아빠, 아빠,
양떼 중후
아, 여기에 계속 이모 같은 게 들썩들썩거려.
언,
얻는 수양을
나중에
뭐지?
속전
건,
속전물을 위하여 제사장
제,
제사장에게로 끌고 갈 것이요
원.
제사 지
제사장은 여호와 앞에 그를 위하여 속죄 한그 즉 그는 무슨 허물든지 허물이든지 삼화를 받느니라.
즉 허물 그렇지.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에게 명령하여 이르라.
예쁘게 읽으세요.
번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번제물을 아침까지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제단 제단의 집 제단 위에 있는 석쇠 위에 두고 불이 그 위에서 꺼지지 않게 할 것이요.
아니야, 지훈이는 고무.
제사장은 세마포 긴 옷을 입고 세마포 속 바지로 하체를 가리고 제단 위에서 불타, 불태운 번제, 제, 번제의 재를 가져다가 제단 곁에 두고 그 옷을 벗고 다른 옷을 입고 그 재를 진영 바깥 경, 정결한 곳에 가져갈 것이요. 제단 위에 불을 항상 피워 꺼지지 않게 할 것, 할지니 제사장은 아침마다 나무를 그 위에 태우고 번제물을 그 위에 버려놓고
아, 그만 그만 그만.
여기까지 읽으래. 우리 여기서부터 보자.
놓고 화,
알겠지?
그만 여기까지
화목제의 기, 기름을 그 위에 불살에 지면 불은 끊임없이 제단 위에 피워 꺼지지 않게 할
그래야지. 그래야지.
이렇게 봅시다.
것이니라.
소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아론 자손 아론의 자손은 그것을 제단 앞 여호와 드려 여호와 앞에 드리되 그 소제의 고운 가루 한 쿰과 기름과 소제물을 위 소제물 위에 향유를 유 위에 유향을 다가 가져 가다가 기 가져다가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 살려 여호와 앞에 향기로 유, 좋은 냄새가 되게 하고 그 나머지는 아론과 그의 자손이 먹게 누름을 넣지 말고 거룩한 곳에 해들 회막들에서 먹지 먹어지니라.
아론 여호와 소제물 유 위의 가져 해 먹 이라.
그거
그러므로 그가
그거 그거
어, 어, 하지. 얼굴은 만지면 안 돼. 어, 뭐? 왜?
그것을 누룩을 넣어 굽지 말라.
왜?
이는 나의 화제물 중에서 내가 그들에게 주어 그들의 소득이 되게 하는 것이라.
귀 줘봐, 귀.
속죄제와 속건제 같이 지극히 거룩한즉 아론 자손의 남자는 모두 이를 먹을지니 이는 여호와의 화제물
천천히,
천천히 해주세요.
중에서 대대로 그들의 여호와 소득이 됨이라.
잘
이는 만지는 자마다 거룩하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자손 기름 붓는 날 받는 날에 여호와께 드릴 예물은 이러하니라.
천천히 생각 맞게.
고운 가루 십분의 일을 예배를 항상 드리는 소제물로 삼아 그 절반을 아침에 그 절반을 저녁에 드리라. 그것을 기름으로
괜찮아, 유세인.
어, 어, 어,
반죽하여 쌀판에 굽고 기름을 적셔 썰어서 소제로 여호와께 드리 드려 향기로운 냄새가 되게 하라. 이 소제는
어. 어, 이 소제는 시작.
이 소제는 아론의 자손 중 기름 부을 받고 그를 이어 제사장
하고 그들이 어 자,
제, 제,
제사장 제세제
제,
제
제샤
제사장 된 제, 제,
올 크사
제사장, 제사장, 된
제사장 된 제사장 된 자가 드릴 것이요 여호와 그레를 여호와 완전 와게 완 온
여호와 온,
장기 불사 것이
전히 불사를 거이니 불사장
옳지. 제사장,
제사의 모든 제물을
물 모든 제물 소주
소,
모두
소제물을 완전
온, 온, 어,
완전히
온전히
온전히, 알지? 불,
불사르고 말지 말지니라.
니라.
여호와께서 여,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이르라. 속죄제의 규례는 이러하니라. 속죄제의 제물은 지극히 거룩하니 여호와 앞에 번제물을 잡는 곳에서 그 속죄제 제물을 잡을 것이요 죄를 위하여 제사 드리는 제사장이 그것을 먹되 곧 회막들 거룩한 곳에서 먹을 것이며 그
이제, 이제, 여기서부터 자, 아, 자,
어, 이십칠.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
자, 이제,
그 고기에 접촉하는 모든 자는 거룩할 거이며 그 피가 어떤 옷도 옷에 든 피 묻어이면 물을 그가 거룩한 곳에서 빨 것, 빨 것이요.
에, 옷, 든지, 오지,
그 고기를 토끼에 삶으면 그 삶으면
살, 으면,
그, 그, 고, 그, 그릇에 그, 그릇을
을,
깨뜨린 거예요. 육에 삶으면 그 그릇을 담고 물에 씻을 거이면 제사장 제세 제사장의
며, 제사장, 제사, 자, 인,
남자는 모든 그 것을 먹을지니 그의 지 그의 지 그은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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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것,
그 것은 지히 거 지극히 거룩하니라.
지, 그, 라, 시작.
그러한 피를 가지고
그러한 죄를 가리며
얼굴 만지지 마.
회막에 들어가 성소에 속,
들어
천천히 천천히.
속죄하게 한 속죄 제물을 먹 고기를 먹지 못할지니 불사를지니라. 아멘. 안녕.